아니야. 내일 아침에 똥 싼 다음에 밥 먹어야 돼. 내일 똥 어떤지 봐야 돼. 응? 똥 괜찮은지 보고 언니가 밥 줄게. 너 설사하잖아. 응? 제리야. 제리 설사하잖아. 음, 어떡해. 아니. 응? 아니야. 제리야. 제리 설사해서 지금 밥 먹으면 안 돼. 아니, 아까 조금 줬잖아, 밥. 응? 제리야. 아니, 밥 줬잖아. 어, 어떡해. 배고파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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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일 아침에 밥 줄게. 응? 미안해. 미안해. 응. 미안해. 응, 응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배고파서 어떡해. 어, 배고파. 배고파. 안 돼, 근데. 아니, 안 돼. 아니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 밥 먹으면 안 돼.